Themselves는 재귀용법으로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생략이 될 수 없고요. them으로 쓰면 틀리죠. Lend oneself to 하면 어디에 적합하다는 뜻입니다. 이 to는 전치사라 뒤에 ing를 썼고요. 전치사 플러스 관대는 뒤에가 완전한데 주어 수동태는 완전한 것이고 of가 물질적인 변화로 만들어질 때 of를 써서 이걸 from으로 쓰면 틀려요. It is made of fiber로 만들어진 거라. 그 다음에는 분사구문으로 앞절 전체를 받는 거라 which allows로 바꿔도 됩니다. 아니면 and it allows. 그다음 allow 목적어 to동사고요. 그 다음 while 다음에 얘가 주어고 이형식 동사 보어 remain pp. 이건 수동태가 되면 틀리죠. remain pp. 그 다음 for 명사 to 동사. 얘는 의미상 주어를 쓸 때 쓰는 놈이고 to부정사의 부정은 앞에 not을 주죠. Not to crack and fall. Resist 하면 ing만 씁니다. 근데 이게 동명사 수동이죠. Being pulled apart. 능동으로 쓰면 틀리고 주어가 요놈이죠. Combination. 그 동사 단수. Allow 목적어 to동사입니다. Few 다음에는 복수명사. 그 동사도 복수죠. 도치가 되어 있는 거니까 여기다가 little이라고 쓰면 틀려요. Little 뒤에는 셀 수 없는 단수 명사를 씁니다. Unless it is very soft는 if를 쓰면 it is not very soft라고 쓰면 되고 in which case는 원래 and in this case예요. 그래서 and와 this가 결합돼서 in which case가 된 겁니다. 얘는 중요합니다. 얘는 얘를 꾸미는 분사 pp죠. 뒤에 목적어도 없으니까 이 사이에는 that is, which is 정도 빠져 있고 이건 it that 강조입니다. 여기 it that 강조. 요 안에 while 다음에 remaining 있죠. 뭐 while it is remaining, it remains. 뭐 이렇게 바꿔도 동일한 거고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pp. 요놈은 서술형도 좋고요. 여기도 서술형 좋습니다. 자, 어법도 충분히 좋고 내용도 한번 볼까요? 여기 주제문인데 네, 종이의 물리적인 성질은 그 스스로가 접거나 구부리는 것에 적합하게 하죠. 셀룰로스 섬유라는 거, 셀룰로스 섬유들은 그 종이가 만들어진 그런 섬유들이 부분적으로 구부러질 수 있고 지역에서 최대의 접히는 지역에서 허용하죠. 그런 사실이 영구적인 주름이 만들어지는 걸. 동시에 충분한 섬유들은 피해받지 않은 채로 남아 있어요. 재료가 그래서 찢어지거나 갈라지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이 snap이 구부러지는 건데 실제로는 피해를 입은 거겠죠. 문맥상.
그래서 셀룰로스 섬유가 접으면 거기는 피해를 받은 거야. 그래서 주름이 생기고 동시에 충분한 섬유가 피해를 안 받아서 얘네가 아직 떨어지거나 갈라지지 않게 된대. 정말로 이러한 상태에서 그것은 꽤 상당히 유지하죠. 그것의 능력을, 종이겠지. 종이의 능력을 저항하는 능력인데요. 서로 떨어뜨리는 것을 저항하는, 그러니까 잡아당겨지는 걸 저항하는 그 능력을 유지한답니다. 그러나 종이는요, 또한 쉽게 찢겨질 수 있고 정확하게 주름을 따라서 만약 약함의 그 포인트가, 약한 곳이 작은 초기의 그 찢어짐, 거기가 열린다면, 그러니까 살짝 찢으면 거기 쫙 찢어지잖아. 이러한 우수한 조합은 물질적 속성에 허용하죠. 종이가 이게 취하다의 뜻이 있어요. 모양을 취하도록 어떠한 물체에 주름과 접히는 것을 통해서, 따라서 종이 접기의 예술이 된 거죠. 아주 물질이 거의 없답니다. 이만큼 좋은. 금속 호일이라는 건 주름을 유지할 수는 있는데, 근데 그 주름의 통제가 다소 더 어렵죠. 플라스틱 시트는요, 경향이 없어요. 주름을 유지하는 전혀. 플라스틱 시트가 아주 부드럽지 않는다면. 그 부드러운 경우에는 플라스틱 시트는 단단함이 부족하겠죠. 요구되는 좋은 포장 재료, 포장재에 요구되는 그런 단단함이 부족하죠. 그래서 바로 그것의 능력입니다. 주름을 유지하는, 이건 종이죠. 종이의 능력인데요. 주름을 유지하는, 단단함을 유지하면서 그것이 만드는 겁니다. 종이를 독특하게 적합하도록, 특별히 적합하도록. 이러한 목적은 종이 접기와 포장 둘 다 얘기하는 거겠죠. Wrapping, 그 다음에 오리가미. 전체를 정리해보면 이 주제문, 종이의 물리적인 성질이요, 스스로 접고 구부리는 데 적합해. 종이가 만들어진 섬유가 얘가 부분적으로는 최대로 접히는 구간에 구부러져요. 그래서 영구적인 주름이 만들어지게 하고 동시에 많은 섬유가 피해받지 않고 있어서 그 물질은 갈라지거나 떨어지진 않습니다. 실제로 스냅은 원래 끊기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끊기는 거 맞아요. 그래서 피해를 입은 거지 부분적으로는. 근데 많은 건 여전히 피해를 입지 않은 거죠. 정말로 이러한 상태에서 종이는 그 능력을 유지하는데 떨어뜨리는 걸 저항하는. 근데 쉽게 찢겨질 수는 있다. 주름을 따라서. 만약에 그 작은 초기의 찢김이 열린다면, 그러니까 살짝 찢어놓고 거기 촥 찢으면 찢어지잖아. 이러한 우수한 조합은요, 물질적 성질에 얘가 어떠한 물체의 모양도 취하게 하죠. 주름과 접기로. 그래서 종이 접기 기술이 나왔고, 맞죠? 네, 종이접기 예술이 나왔고 아주 극소수의 물질이 있어. 이만큼 좋은 건 거의 없대요. 이만큼 좋은 재료가 없어. 메탈 호일은 주름을 잡을 수는 있는데 근데 주름 통제가 어렵고 플라스틱 시트는요, 주름이 안 생겨요. 아주 부드럽지 않다면. 근데 아주 부드러우면 단단함이 없잖아. 그걸 좋은 포장재로 쓰는데 요구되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주름을 유지하는 능력, 단단함을 유지하면서 그게 종이를 특별하게 이 목적에 적합하게 만든 거랍니다. 이 목적이라는 건 종이 접기와 포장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어법, 서술형도 좋고 여기 빈칸도 다 좋고 여기를 빈칸 뚫면 더 좋겠다. 얘도 서술형 좋고 여기도 좋습니다. 대의파악은 다 가능하고요. 내용 일치불일치도 좋고 어법 서술형 좋다고 했고 순서도 충분히 가능하며 연결사도 가능해요. 종이가 특별한 이유는 주름과 그 단단함의 완벽한 조합 때문이죠. 그러니까 종이가 주름을 유지하면서 단단함을 지니는 독특한 물리적 성질 때문에 접고 구부리기에 적합해가지고 모양도 만들 수 있어서 종이접기 예술이 생길 수 있었고 금속 호일이나 플라스틱보다 종이접기 재료나 포장재로서 우수한 성질을 갖고 있다는 글입니다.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 수고했습니다.